안녕하세요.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요, 구매 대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식 이만 킬로고, 그 다음에 더블유 이일삼 바디의 벤츠 E300 익스클루시브입니다. 이 차는 이제 이륜구동 차고요. 구매 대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그 저한테 중고차를 아주 여러 대 사신 고객님이 이 차를 또 한 대 의뢰를 하셨어요. 고객님이 이 차를 찝으셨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대전에 위치한 벤츠 인증 중고차 매장 있죠. 네, 그쪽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하나 좀 아쉬운 건, 어, 뭐 차를 좀 잘 만들어 놓고 이런 거는 뭐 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시운전하고 차량 하부를 떠보지 못하고 구입을 했어요. 그런데 그거는 이제 뭐 그쪽 법인의 뭐 지-, 방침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. 보통 대부분 중고차 같은 경우는 딜러가 가면 그래도 위험 부담을 안더라도 좀 시운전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벤츠 인증 중고차는 그게 안 돼서 좀 아쉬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벤츠 같은 경우는 밑에 언더커버가 조금 더 좀 많아요. 그래서 그걸 뜯기가 좀 어려운데, 저도 공구가 있으니까 그걸 제가 뜯어서 좀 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됐습니다. 그런데 이 차를 구매한 이유는 일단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고요. 사고가 없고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보증기간이 있습니다. 이게 원래 벤츠가 삼만에 십만 킬로미터 무상보증인데 이 차는 그게 끝났잖아요. 근데 인증중고차에 한해서는 계약과 동시에 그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보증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괜찮았고요. 그쪽에서 하는 말이 문콕, 휠 뭐 이런 거 같은 경우 다 복원을 일단 다 해놓고, 그 다음에 조금 독특한 게 사진을 그 약간 광택을 내놓고 찍는 게 아니라 광택을 안 내놓고 사진을 찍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이 차를 가서 보니까 광택이 안 나 있는 상태로 차를 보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물어봤더니 광택을 내놓으면 죽을 수가 있으니까, 광택이 시간이 지나면, 그래서 계약이 됨과 동시에 광택이 들어간다, 뭐 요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차가 좀 괜찮았으니까 그래도 될지는 모르겠지만, 글쎄 이게 아무래도 그래도 뭐 오천만 원이 넘는 차인데 광택이 안 나 있는 상태로 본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이천 씨씨 가솔린입니다. 한 이백사십오 마력 정도 나오고요. 한 삼십칠 점 칠 토크 정도 나와요. 그리고 싱글 터보 들어가 있습니다. 기존에 더블유 이일이 바디하고 이일삼 바디하고 엔진이 크게 변경되지는 않았어요. 일부 시스템이나 이런 건 조금 바뀌었긴 했지만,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구 단 미션이 들어가거든요. 기존에 있었던 똑같은 거지만 더블유 이일이 바디에 들어간 차들 같은 경우는 약간 남성스러웠어요. 엔진의 배기음도 조금 거칠었고, 지금 더블유 이일삼으로 와서는 그 엔진의 어떤 거친 소리라든지 약간 그런 거는 좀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주행감이 굉장히 탄탄하고요. 기존에 있었던 벤츠하고는 조금 다르게, 그리고 여러분들 그 잘 아셔야 되는 게, 이게 벤츠 같은 경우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R하고 D에 놨을 때 한 번씩 이렇게 뿌, 뭐 찍, 뿌, 뭐 요런 소리가 나요. 그러면서 약간 차가 이렇게 약간 가라앉았다가 올라갔다가 하는 느낌도 살짝 나고요. 얘네들은 벤츠의 특징입니다. 벤츠 세븐지트로닉스나 벤츠 미션만의 특징이에요. 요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변속을 하는데 R하고 D에 놨을 때 이렇게 미션에서 소리가 나냐, 왜 이렇게 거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뭐 물론 이제 뭐 그 마운트 쪽이나 그런 쪽에 문제가 있어도, 있어도 그렇게 반응을 하지만 얘네는 기본적으로 거친 소리가 나요. 그건 벤츠만의 특징입니다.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지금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는데도 네, R이나 D에 놨을 때는 고개를 갸우뚱할 만한 그런 소리나 그런 약간의 어떤 그런 진동이나 이런 건 있거든요. 네, 벤츠 인증 중고차는 이 수입차들 같은 경우는 특히 휠 기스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요거는 혹시나 휠 기스가 있으면 무조건 복원을 해놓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휠은 전혀 기스가 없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네 짝 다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tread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최소 팔십 퍼센트 정도가 돼야 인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런 부분도 전해 들었습니다. 나머지 부분들은 아주 깨끗하죠. 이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실내라든지 옵션이나 인포테인먼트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크게 흠잡을 게 없습니다. 자, 뒤쪽도 보면 굉장히 깨끗하죠. 이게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, 안 탔으니까 깨끗하지 않으면 안 되죠. 이게 약간 뭐랄까 크림색 같은 그런 시트인데, 이게 처음에 보기에는 굉장히 깨끗해 보여도 나중에는 이게 좀 굉장히 지저분해질 수 있거든요. 저는 때 타가지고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고 유무는 제가 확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을 갈아야 돼요. 엔진 오일을 미션 오일을 갈면서 언더커버 다 내린 상태의 모습을 제가 다시 한번 보고 혹시라도 뭐 성능상과 다른 부분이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그 부분이 이제 적나라하게 드러나잖아요. 밑에 하부 언더커버를 떼면, 네, 누유나 누수 이런 게 있으면 또 에이에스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하겠습니다. 자, 카센터에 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왜냐면 보고 사진을 못했어요. 한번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 언더커버를 싹 다 내린 다음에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 교환할 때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면 뒷바꾸를 시키든지 아니면 뭐, 뭐 사단을 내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<laughs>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엔진 오일도 갈고 미션 오일도 갈고요. 시운전도 다 해보고, 그 다음에 오일 갈면서 그 밑에 언더커버를 다 뜯어서 확인을 했습니다. 아직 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지금 오일 누유가 되는 부분은 보이지 않았고요. 당연히 뭐 사이드 멤버나 패널 뭐 이런 쪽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독일 차들이 가스켓 종류가 좀 약해요. 정말 키로수하고 상관없이 오일 누유가 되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. 특히 그 비엠더블유하고 아우디 계열이 누유가 조금 더 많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 중에서도 벤츠가 조금 누유가 그나마 좀 덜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지금 이 차는 누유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시운전 했을 때도 전혀 문제가 없었고, 어, 미션 오일도 leveling 다 맞춰서 했고, 엔진 오일은 칠 리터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. 초창기 전기형 같은 경우는 한 오 리터에서 오 점 오 리터 정도 들어가는데 더블유 이일삼 바디로 와서 엔진 오일이 한 칠 리터 정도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벤츠 인증 중고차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성능이나 이런 거를 다시 한번 봤을 때 별다른 문제가 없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구매 그 대행을 맡겨셨던 이유는, 물론 뭐 이제 성능상에 나와 있는 게 거의 어느 정도는 거의 맞기는 하지만, 실제로 이제 차량 하부를 떠봤을 때 그 성능상에 나와 있는 이 누유나 누수 같은 부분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조금 디테일하게 잡아내기는 어려워요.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저한테 좀 의뢰하신 것 같아요. 기계적인 부분은 제가 좀 더 좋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중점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. 음, 그리고 주행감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았고, 어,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 교환했으니까 조금 더 좋겠죠. 자, 이제 그 경남 사천으로 자동차를 갖다 드려야 돼요. 제가 직접 갖다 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대전에서 사천까지 고속도로 타고 가면서 뭐 별다른 문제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안전하게, 예, 갖다 드리는 걸로, 예, 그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